안녕하세요. 아우름법률사무소의 이상미변호사입니다. 민사소송을 시작했는데 조정에 회부한다는 연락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소송을 하는 도중에 법정에서 판사가 바로 즉일 조정에 회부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민사조정이 뭔지에 대해서 오늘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정이란 어, 간단히 말씀드리면 법원에서 이루어지는 합의 절차입니다. 우리는 소송으로 누구 말이 맞는지 시시비비를 가려서 판결을 받겠다고 소송을 시작했는데 법원에서는 이걸 조정 절차로 회부해서 그 안에서 합의를 한번 해보라고 시도하는 거죠. 이 조정은 민사조정법에 따른 절차인데 어, 누구 말이 옳은지 시시비비를 따지고 증거로서 판단하는 것이 판결이라면 조정은 어, 그런 거 따지지 않고 그냥 합의로서 이 분쟁을 해결하자라는 절차입니다. 이 조정을 법원이 굉장히 선호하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시시비비를 따지지 않기 때문에 어, 시시비비를 따지지 않는다는 것은 누구 말이 맞는지 증거 같은 것으로 판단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정 절차에서 따지지 않고 합의만 되면 굉장히 사건이 빠르게 끝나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조정은 어, 보통 이제 일 심에서 많이 이루, 회부하고 이루어지긴 하는데 일 심에서 만약에 조정이 된다고 하면 이 심, 삼 심 없이 완전히 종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분쟁의 어, 완전한 종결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또 법원에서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법원이 선호하는 이 중요한 포인트는 판결문을 쓰지 않습니다. 법원이 가장 힘들어하는 일이 바로 이 판결문을 쓰는 것인데 조정이 성립하면 판결문도 쓰지 않고 분쟁이 해결이 됩니다. 이렇게 조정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제도이긴 하지만 또 당사자 입장에서는 뜻하지 않게 좀 불이익을 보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이게 어떤 제도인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판사가 바로 이걸 조정에 회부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조정위원이 조정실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때 어, 이게 아무래도 법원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고 혼자 그걸 대처하다 보면은 이렇게 권위적인 느낌을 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어떤 제안이고 권고인데도 여기서 강압이나 고압적인 느낌을 받아서 원치 않는 조정에 수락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또 하나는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듯 합의는, 그리고 양보는 내가 얼만큼 가질 수 있는지 알았을 때에만 진정으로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어, 내가 얼만큼 가질 수 있는지 아니면 얼만큼, 다시 말씀드리면 얼만큼 이게 승소 가능성이 있는지 패소 가능성이 있는지 알지 못한 상태에서 본인이 이걸 양보한다고 양보를 했을 때 그게 정말 양보인지 아니면 굉장히 불이익한 협상인지를 알 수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조정 절차에서 어, 조정을 수락하고 사인까지 하는데 이게 정말 내가 꼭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나에게 유리한 건 맞는지 긴가민가 하면서 사인을 하시면서 어, 조정으로서 분쟁을 해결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 중에서 간혹 내가 이거 조정 잘못했다라고 후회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조정은 분쟁을 완전히 종결시키는 절차이기 때문에 조정이 성립되고 나면은 그걸 뭐 이 심, 삼 심 따질 수가 없고 어, 완전히 수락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조정 역시 비록 합의로 성립하긴 하지만 법원에서 어, 분쟁을 해결하는 법적 절차입니다. 그래서 조정이 성립되면 판결문과 비슷한 조정조서가 작성이 되고 그 조정조서는 판결문과 비슷한 강제력을 가집니다. 그러니 비록 조정이 일종의 합의 절차라고는 하지만 어, 소송만큼 나의 권리가, 권리에 얼만큼 영향을 미치는지 신중히 알고 또 잘 판단해서 대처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